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를 막 넘겼습니다. 오늘 오월 십일은 작년 오월 십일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고 꼭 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작년 오월 십일 출발선상에서 거대 야당으로부터 취임식장에 물세례를 받고 불운하게 출발한 모양이 되고 말았습니다. 출발은 했으나 거야가 대통령 당선을 실질적으로 인정하지 않겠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 인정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냥 물세례를 퍼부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물이 아니라 똥물을 퍼부었어요. 출발이 아주 불운하고 불행하게 출발했는데 제가 왜 이런, 이런 똥물 세례를 퍼부었다고 얘기하는가 하면 오월 십일 전 삼십육 시간 전인 오월 팔일 오후에 문재인 대통령 임기 스물네 시간을 앞둔 그 시점에 검수완박법을 국회에서 헌법 절차를 무시하고 통과된 것을 비상국무회의를 소집을 했어요. 임기 만료 스물네 시간 전. 그러니까 이걸 검수완박법을 통과시킴으로써 야당의 위세를 드러내고 만만치 않은 거야다 봐라 하고 이렇게 두들겨 패듯이 그걸 뚫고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에 백사십사 건의 정부 제출 법률안 또는 개정안 중에 거기 이십 퍼센트도 이 거야 이재명 야당은 통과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방탄을 위해서, 이재명 대표의 방탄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그들이 말하는 입법투쟁에서 이렇게 악의 성을 쌓아갔던 것을 우리는 똑똑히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양곡관리법 같은 게 그런 것입니다. 이건 민주당 내에서도 양심분자들은 이 시기에 그 법을 통과시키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통과시켜서 소수 농민들의 표를 훌치게 하고 이걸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대통령을 독재로 몰아가기 위해서 자기는 흔드는 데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통과시켰고 대통령 거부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어제 오늘도 이 직역 간의 항의 집회가 이 분출할 가능성이 있는 간호사법도 여야 간의 충분한 의논 또는 간호사, 의사, 간호조무사 서로 이해관계가 상반되는 이익 집단들과의 충분한 소통과 대화 없이 이것도 윤석열이 골탕 먹여 보겠다.
간호사 수가 의사, 간호사, 간호조무사 중에 가장 많다. 그러니까 그거라도 노리겠다. 이걸 거부권을 행사하면 역시 양곡관리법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건 윤석열의 독재다. 이렇게 몰고 갈 기세인데, 머릿수로 따지면 민주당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간호사보다도 간호조무사 수가 훨씬 많다는 걸 저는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막무가내야. 막무가내야. 하여간 윤석열을 흔드는 게 목적. 둘째로는 그 법률로 이익 보는 그 표를 확실히 잡겠다는, 이게 국정을 운영하는 제일 야당의 절대 태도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야를 앞에 두고도 윤석열 대통령 그의 성격의 장점인 직정경행, 내가 믿는 바는 밀고 나간다. 직정경행의 그 성격을 여지없이 거야에도 불구하고 드러낸 것이 한미동맹 강화와 한일국교 정상화입니다. 한미동맹 강화, 한일국교 정상화는 한국의 평화와 안전을, 특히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의 평화와 안전을 북한의 김정은의 선의에 기대해가지고 막무가내 핵 개발하고 막무가내 유도탄 개발하고 하는 비대칭 전력을 계속 쌓아가는 저, 저들을 상대로, 아, 저거는 우리를 향한 것이 아니다. 노무현, 문재인의 논리지요. 대한민국을 향한 핵폭탄이 아니고 대한민국을 향한 유도탄이 아니다. 그 선의에 기대해가지고 불안한 세월을 오 년간 보냈는데, 이를 단연코 뚫어버리고 전통적인 한미 방위조약에 입각한 우호 증진을 했고 한일 관계도 정상화했다. 그런 과정에서 상징적으로 미 상하양원 합동회의에서 보인 윤석열 대통령, 대한민국 대통령이 어느 수준에서 어떻게 이 국제사회에 데뷔하고 있다 하는 걸 보여서 우리의 국격을 한층 올리고, 그걸 바탕으로 미국과도 이제 대등한 외교관계를 이제부터는 우리 건 받고 내줄 것 내주고 하는 이런 관계, 한일 관계도 그런 관계로 복원했다고 하는 것은 지난 일 년 동안의 가장 큰 성과고, 물론 거야 때문에 미진했던 부분이 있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탈원전 폐기를 통해 가지고 원전 생태계를 복원을 했다라든지 노동개혁의 시동을 걸어갖고 상당한 성과를 보이고 있는 중이라든지 이런 긍정적인 면을 우리는 결코 과소평가해서는 아니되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일 년 동안에 초기에 그는 검찰총장에서 대통령 자리로 직진했기 때문에 정당 경험, 국회의원 경험, 제가 우스개 삼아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김영삼 대통령 이래 역대 대통령들은 낙선 경험도 있고 문재인, 박근혜 대통령을 빼고는 전부 낙선 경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 경험도 있고 이왕이면 낙선 경험이 있으면 그 민심을 통찰하는데 이 본능적으로 훈련이 됐을 것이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검사로서 직진해가지고 그러나 초기에 보인 그 검사 체질은 많이 희석되고 완화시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의 직정 경영의 장점 성격에 세심성을 더 보충해야 되겠다. 세심한 부분을 잘 따져봐야 되겠다. 초기에 언론에서, 특히 비판 언론에서 이번 일 주년을 맞은 이 시점에도 인사 실패로 예를 드는 게 검찰공화국을 만들었다는 부분입니다. 저는 대통령의 인사 초기에 검찰공화국이라고 하는 것은 누명을 씌우는 것이다. 절대 그렇지 않다. 그게 검사 수가 그렇게 많은 거 아니다. 검사 출신이. 이런 얘기를 반복적으로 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이 비판 언론이 이 문제를 삼는 것은 초기에 이 도어 스토핑 할 때에 기자들이 검찰 출신 인사들이 너무 많지 않느냐, 검찰공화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는 것에 대해서 대통령이 아니다. 문재인 대통령 때하고 비교해봐라. 다 나는 우수한 사람을 다 채용한 것이다. 그리고 검사공화국, 검사공화국 그런다면 훌륭한 인재는 앞으로도 검사 중에 내가 쓸 수도 있는 것이다. 요것이 인사 실패, 검찰공화국, 이게 대통령의 지금까지도 비판자들과 비판 언론에서 딱지처럼 붙어있는 부분입니다. 요건 약간의 세심성이 부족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걸 국민들에게 소상하게 비판 언론이 말하는 검사 출신의 장관들을 기용했다 하는 거 일람표로 이렇게 보면 절대 그걸 검찰공화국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기왕에 검사 출신이었지만 국회의원을 삼, 사선씩 한 사람, 그리고 현직 검사가 법무부 장관 되고 검찰총장 되는 건 당연한 일인데 이런 걸 전부 쳐들어가지고 이걸 국민들에게 소상하게 설명하고 얘기하는 그 순간을 놓쳤다. 이런 것 때문에 지난 일 년 동안에 지지율이 답보된 중요한 원인 중에는 대통령의 직정 경영이라는 큰 장점에도 불구하고 이 세심성에서 실패, 약간의 실패를 한 부분 때문이다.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자 합니다. 취임 일 주년을 맞은 지금 각종 여론조사는 그의 지지율이 삼십 대 후반을 기록하고 있고, 따라서 이 지지율을 고양시키고 지지율을 고양시킴으로써 국정 동력을 이렇게 회복하고 동력을 더욱 갖게 하는 데는 거야만을 탓하고 있을 수도 없고, 이 이재명의 야당은 상호 협조 소통에 있어서 이미 한계를 그어놨어요. 이건 대단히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불운한 일인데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찌해야 되느냐? 국민의 지지를 내 편으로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지금 역대 선거를 지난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까지도 표의 성향을 분석하면 크게는 삼십, 삼십, 국민의힘당 삼십, 민주당 삼십, 중간에 사십, 요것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이게 이를테면 좌우할 수 있는 그런 집단의 표인데 이 사십 퍼센트 중에는 상당수 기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권자를 빼고 결국 어느 마지막 순간에는 이 관념적으로 오십일 대 사십구의 경쟁이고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일, 이 퍼센트. 역대 대통령 선거도 뭐 오 퍼센트 미만에서 다 결정됐어요. 그러니까 그 중간표의 민심을 어떻게 끌어들이느냐, 이게 국정 동력도 살리는 길이다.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과의 이 소통 설득에 좀 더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 도어 스태핑은 결국 그건 접어버리고 말았는데, 저는 처음에 대단히 잘한 일이고 또 중간에 조금 뭐 이런저런 시행착오가 있어도 계속해야 되지 않겠냐는 이런 생각을 가졌다가도, 그래 그거는 아침 출근 때 인사에 불과한 것이니까 국정 현안에 대해서 출근길에 서서 기자들에게 이 문제는 이럴 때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니까 나는 여러분들 곁에 항상 같이 있다. 이 보이는 것으로 도어 스태핑은 충분한데 이게 변칙적으로 발전하니까 결국은 중단하고 말았습니다. 용산으로 집무실을 옮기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이 층에 대통령실이 있고 아래층 기자실이 있다. 기자와 소통하겠다고 했는데 그 약속은 제가 보기에 안 지켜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도어 스태핑 안 해도 좋은데 주요 현안에 대해서는 수시로 기자실에 내려와서 오늘은 이 현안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하겠다. 오늘은 양곡관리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 오늘은 간호사법의 거부권을 행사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겠다. 이 주제를 한정해 놓고 이 얘기를 하고 다른 그 주제와 빗나가는 것이면 아 그건, 그건 내일 하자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기자들하고 원만한 소통을 해서 그래야 국민들의 이해를 높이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이걸 나는 반드시 윤 대통령이 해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국민하고 직접 소통하고 설득하는 것에 대해서는 천구백삼십삼 년에 취임해가지고 십이 년간 재임했던 미국의 에프디알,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국민과 어떻게 직접 소통했던가 하는 것을 본보기로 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 참모실은 연구해서 이 루즈벨트를 닮는 그런 국민과의 소통 방식을 과감하게 채택할 것을 취임 일 주년을 맞이한 윤석열 대통령에게 격려의 말로 제가 격려의 말로 이, 이것을 건의하고자 합니다.
에프디알, 흔히 에프디알로 약칭되는 프랭클린 디 루즈벨트 대통령은 천구백삼십삼 년 일월 이십일에 취임을 했는데, 이게 이른바 미국의 공황이 깊숙이 이 빠져 있을 그때 취임했습니다. 그 취임 초기에 모든 은행의 예금자들이 예금을 인출하기 시작했어요. 미국은 이런 대형 은행도 있지만은 작은 은행들이 곳곳에 굉장히 많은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은행들에서 이 공황이 계속되니까 새 대통령이 나와도 출연해도 이게 예금 인출 상태가 나니까 국회에 비상입법을 만들어 가지고 은행을 보호하는 법을 이제 통과시키고 난 다음에 일월 이십일에 취임했는데 삼월 중순에 노변담화를 시작했습니다. 노변담화의 첫째 주제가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예금을 지금부터 인출하지 마시고 나아가 집에 인출해서 보관하고 계신 현금을 그 거래하는 은행에 다시 입금해 주십시오 하는 주제로 대통령이 노변정담을 시작했습니다. 백악관에 앉아가지고 이 전국에 방송되는 라디오, 그때는 텔레비 시대가니까 라디오망을 통해 가지고 그 연설이 이십 분이 채 되지 않는 연설인데 그 연설 후에 일주일 만에 은행이 완전히 전국적으로 정상화되고 그걸 계기로 공황이라고 하는 이 터널을 벗어나는 결정적 시발점이 그의 노변정담에서 비롯됐다. 그 대통령이 무슨 얘기를 했느냐? 저를 믿으십시오. 저를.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저를 믿고 동시에 은행을 믿어주십시오. 여러분의 예금이 절대로 망실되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잘못된 뉴스에 이 현혹이 돼가지고 예금을 다 인출해서 은행이 전부 줄도산이 되는 상태가 되면 경제개발 자금을 대야 할 은행이 뱅크럽이 돼가지고 이게 시동이 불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은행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서로를 믿으십시오. 이 신뢰에서 미국 경제를 회복하는 계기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저를 믿으십시오. 이렇게 호소를 했습니다. 그게 아주 그대로 통했어요. 이, 이 라디오 방송을 듣고 이 예금을 인출했던 많은 미국 국민들이 눈물을 흘렸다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의 그 감동 어린 얘기에, 아, 그렇다. 우리가 대통령을 믿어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를 믿어야 되겠다. 그리고 은행을 불신할 이유가 없다. 은행이 어디 도망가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이런 노변정담을 그는 어, 재임 초기에 한 달에 두세 번씩 했다 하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백악관 기자실에 나와가지고 아까 제가 예를 든 것처럼 구체적인 예 하나를 두고 기자들에게 내가 이 문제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질문하라 그래가 답변하고, 그래서 루즈벨트가 미 역사상 네 번의 대통령에 당선된 최초의 대통령이 된 이유도 이런 식으로 국민과의 소통에 성공하고 그래야 믿을 수 있는 대통령이라고 하는 그런 타이틀을 획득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좀 민망하고 외람된 얘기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김영삼 대통령 이래에 이 문재인 대통령까지 그 일곱 사람의 대통령 가운데 루즈벨트식의 노변정담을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소양과 배짱을 가진 사람은 나는 인간 윤석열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 윤석열은 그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첫째로 직정 경영의 성, 이게 배포가 있, 그게 세심성만 더하고 그리하여 정교하게 딱 다듬어진 주제를 가지고 국민 앞에 언제든지 나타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 지지율이 올라갈 것이다. 이걸 격려 겸 참고의 말씀으로 오늘의 결론은 윤석열 대통령 에프디알 프랭클린 디 루즈벨트의 노변정담과 기자와의 소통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